전두환 전 대통령이 국보위원장 시절에 안양교도소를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방문한 뒤 소장에게 500만 원을 주면서 직원들에게 나누어줘서 퇴근할 때 집에 갈 때 과일 광주리 하나 사들고 가게 하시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흐르고 전두환 전 대통령이 이제 안양교도소에 수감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니까 소장이 나와서 맞이하면서 시설이 낙후되어서 불편하시겠습니다. 안양교도소는 일제 때 지은 건물입니다. 그래서 전두환 전 대통령이 괜찮소. 이럴 줄 알았으면 지난번에 들렀을 때 새로 지었을 텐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내용은 박효진이라는 그 교도관 그분의 간증 속에 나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육체를 신뢰하는 유대주의자들에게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유대주의자들은 교회 안에 들어와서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 할례도 받아야 되고 율법도 준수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인들은 다른 사람하고 다르게 우리는 유대인이다 라는 그 자부심, 그리고 그들이 행하는 선행들을 늘 자랑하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우리가 참 할례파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바울이 이제 오늘 이 본문에서 만약에 자랑이라는 이 내용을 다룬다면 나야말로 누구보다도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오늘 본문 한번 보십시오. 여기에 4절에 보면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나오죠. 5절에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 말은 정통파라는 뜻입니다. 정통 유대인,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이 베냐민 지파도 아주 중심적인 그런 지파입니다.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이 모든 단어들은 뭐 설명하려면 시간이 기니까 그냥 한마디로 나야말로 정통 유대인이다, 이런 뜻입니다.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그 유대인들 중에서도 율법을 잘 지키기로 소문난 바리새인이다. 6절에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그 당시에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예수를 부정했기 때문입니다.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육체를 신뢰하고 뭐 자랑하고 있는데 그런 분야라면 나야말로 빠지지 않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내가 원래 그런 사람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는 바뀌었다. 바뀌었다. 그래서 그 전에 유대주의자들의 그 옛 모습 같은 그런 나 자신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뒤 그리스도인이 된 나 자신과를 대조하면서 그들에게 진정한 할례파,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하고 기독교라는 말하고 사실은 같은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기독교. 왜냐하면 우리 교회도 입구에 보셨겠지만 대한예수교 장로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리석어서 이 장로회라는 말을 악센트를 주고 있지만 실제 이거는 별로 중요한 것이 아니고 중요한 것은 예수교가 더 중요한 겁니다. 기독교, 예수 그리스도가 중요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을 믿는 이것은 자기 인생에 있어서 어떤 하나의 첨가물, 부가물이 아닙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기독교는 자기 삶의 핵심입니다. 자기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모셔드리고 그것이 자기 삶의 핵심이 되고 중심이 된 사람을 우리가 그리스도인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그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바울이 전에 정말 정통파 유대주의자, 정통파 바리새인으로서 살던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사고방식이 바뀐 겁니다. 가치관이 바뀐 겁니다. 그래서 그가 내가 전에 하고 다르게 사고방식이 바뀌었다. 가치관이 바뀌었다. 그래서 내가 자랑할 것이 많았는데 자랑 안 한다 이제는. 이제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참 놀라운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제 여러분 마태복음 5장, 6장, 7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의 가치관을 말씀하고 계셔요.
읽어보시면 좀 세상 가치관과 좀 다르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그게 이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입니다. 그래서 그 가치관에 매료됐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그들이 그 가치관을 전 세상에, 온 세상에 전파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이 한국에까지, 이 김해까지 그 가치관이 지금 전달되어 온 것입니다. 가치관. 사도 바울은 이 사고방식과 가치관이 이 바뀐 것, 이것이 그냥 아까 말씀드린 하나의 첨가물, 부가물이 아니고 자기 인생 전체를 완전히 바꿨기 때문에 자기 삶이 완전히 바뀌었다. 그래서 이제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러니까 첨가물, 부가물이 아닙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시고 내가 그분을 모시게 되면 조금 바뀌는 게 아니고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물론 이제 여러분 중에서 이제 소개받으면서 예수님 어떤 분이신가 조금씩 알아가시는 분들은 이제 시간이 좀 있어야 되겠죠. 그러나 어쨌든 이게 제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게 되어서 그분이 내 삶의 중심이 되고 핵심이 되고 나면 내가 조금 변하는 게 아니고 모든 것이 변하는 겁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 혹 여러분 가운데 교회를 뭐 한 3년, 5년 다니셨는데 아직까지 변하지 않다 하는 것은 이유가 분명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삶에 아직 중심이 안 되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삶의 핵심이고 중심이 되었기 때문에 그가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 엔 크리스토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전하는 사고방식과 가치관을 듣고 제대로 변한 사람은 그 사람은 내 안에, 나는 그 사람 안에 있을 거라고 말씀했어요. 예수님과 우리가 일심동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제가 작은 예수인 겁니다. 이 시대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택하신 족속이요. 우리를 보고 우리가 이 시대 왕이라는 거예요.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이 시대 선지자라는 겁니다. 이 시대 우리를 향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하셨어요. 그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결국 과실을 못 맺는 사람, 교회를 3년, 5년, 10년 다니는데 열매가 없는 사람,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리스도와 하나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용기를 내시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믿음이 용기잖아요. 그죠? 믿음이 용기입니다. 용기. 예. 믿음이 뭡니까? 배짱입니다. 배짱. 제가 한 말이 아닙니다. 변종결 교수라는 분이, 유명한 분이 하신 말씀입니다. 믿음은 용기고 배짱이다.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거죠. 그리스도를 모시고 그분의 말씀대로, 그분의 가치관대로 한번 살아보는 거죠. 그러면 삶이 바뀌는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빌립보서 같은 경우는 이 주제가 주 안에서 기뻐하라 아닙니까? 주 안에서 기뻐하라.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쁨이 왜 없습니까? 오늘날 눈물이 왜 없습니까? 울지도 않고 웃지도 않는 이 인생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늘의 은혜와 기쁨을 주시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만나면 good morning 이렇게 하는 겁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만나면 샬롬 하는 겁니다. 에이레네, 카이레인 막 이런 인사를 하는 겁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우리 은혜와평강교회 성도님들은 우리 이제 개척교회니까 교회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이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그 걸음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삶으로 걸어가는 그런 복된 걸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얼마나 복된지 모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지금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최고 학부 가말리엘이라는 최고 선생님 밑에서 배운 최고 똑똑한 지성인인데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로 그의 사고방식이 바뀌고 그의 가치관이 바뀌었다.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사도 바울이 이제 늘 생각할 때 형식적 사실은 종교생활을 했을 겁니다. 유대주의자들이. 근데 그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뒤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보시면 8절에 보시면 한번 보십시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내 주, 네, 내 주, 투 퀴리오 무, 내 주, 그리스도 예수. 이 고백을 내 주님, 내 주님, 내 주 그리스도 예수. 이 생각이 바뀌는 겁니다. 하나님 어떤 분인가 잘 모르기도 하고 또 형식적이기도 하다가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로는 내 주님이다. 그 당시 이 퀴리오스라는 단어는 로마 황제에게 붙이던 단어입니다. 근데 그 단어를 그리스도 예수에게 붙이는 거죠. 그래서 퀴리오, 퀴리오 무, 내 주님입니다. 내 주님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인생관 자체가 바뀝니다. 만난 뒤로. 우리가 앞에서 이제 살폈는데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1장 21절에 그렇게 고백합니다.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예수님께서 이미 요한복음에 말씀하셨던 내용을 이 바울은 그대로 자기가 이렇게 체험을 하는 거죠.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까 내 안에 사는 분이 그리스도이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관이 바뀌는 거예요. 죽음에 대해서도 바뀝니다. 1장에서 살폈습니다만 원래 죽음이라는 게 두려운 것이잖아요. 죽음은 두려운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사는 것도 좋지만 죽는 것도 괜찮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있기 때문에. 이 죽음에 대한 이 생각도 바뀌는 것이죠. 그리고 이방인들, 그 당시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개처럼 취급했습니다. 근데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예수님 안에 있으면서 이방인들도 형제로, 사랑하는 형제자매로 그렇게 받아들입니다. 네. 우리가 교회라는 곳이 지난 야고보서 우리 살필 때 살폈는데 교회라는 곳이 사실은 차별이 없어야 되거든요. 차별 없는 곳이 교회예요. 그래서 부자이든 가난하든 뭐 지식인이든 무식한 사람이든 교회는 차별이 없는 곳이, 누구든지 사랑하는 곳이죠. 여러분들이 이제 교회 오셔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사랑스럽게 볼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바뀐 겁니다. 근데 여전히 다른 사람에 대한 관심이 없이 그냥 자기 자신만 이렇게 바라보는 사람, 아직까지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지 않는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내가 모시고 있으면, 내 안에 사는 분이 그리스도이시면 나는 자연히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사랑의 눈으로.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예수님을 주셨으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보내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분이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 달려 죽으셨어요. 그래서 그분을 구주로 믿는 사람이 이 사랑이 싹트지 않는다는 것은 이상한 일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교회는 처음 왔을 때는 이기적인 사람이 은혜를 받고 믿음이 생기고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살아가다 보면 이타주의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를 사랑하게 되고 이해하게 되고 용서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런 방향으로 흘러가야 됩니다. 그런 방향으로 좀 성장해야 됩니다. 그런 방향으로 좀 전진해 가야 됩니다. 교회를 그렇게 다니고도 아직도 이기주의면 아직 그리스도를 만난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만나고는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이기주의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관심이 없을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보내주신 분이 예수님이고 그분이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 달려 죽으셨고 우리가 그 십자가를 믿는 사람들인데 도대체 우리가 다른 사람이 관심이 없다는 말이 말이 되는 겁니까? 어쨌든 시간이 갈수록 이타주의로, 시간이 갈수록 사랑하는 자로 성장해 갈 줄 믿습니다. 성장해 가면 됩니다. 지금 아직 부족해도 뭔가 성장해 가는, 우리가 보통 그걸 이제 교회에서는 성화되어 간다. 그래서 이제 또 성경에는 믿음에서 믿음으로 나아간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믿음은 시작입니다. 시작. 그래서 믿음에서 믿음으로 나간다. 이제 시작입니다. 시작. 이제 아파트 분양권 이제 받은 거에 불과합니다. 중도금도 치러야 되고 잔금도 치러야 되고 그렇게 해야 합니다. 성장해 가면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사고방식이 바뀌고 가치관이 바뀐 이유를 오늘 본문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8절을 다시 한번 보시죠. 오늘 8절이 중요한 이 성경 구절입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그러니까 이것 외에는 바울이 말하기를 해로 여겼다고 하는 보니까 어떻게 보면 아무 의미가 없다. 또 바리새인으로서 자부심도 이제는 다 버렸다. 내가 바리새인이고 이스라엘 족속이고 베냐민 지파고 막 우리 뭐 옛날 신라시대 성골, 진골 할 때 내가 성골이고 내가 막 정통파고 이것들 내가 다 버렸다. 다 버렸다면 무슨 말입니까? 그게 중요하지 않다 그런 말이에요. 뭐 버린다고 버려집니까? 바울을 볼 때마다 저 사람은 정통파 유대인이다. 다 알죠? 알지만 본인은 그걸 자랑하지 않는다. 별 의미가 없다. 왜? 더 큰 것이 있는 것입니다. 더 큰 것이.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실 겁니다. 아마 어떤 큰 것을 붙잡게 되면 나머지는 이렇게 좀 여유 있게 양보도 할 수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어떤 사람이 큰 것도 붙잡았고 작은 것도 잡으려 그러는 사람들이 저 째째한 사람이다. 탐욕적인 사람이다. 이제 그러는 거죠. 우리가 볼 때, 뉴스를 볼 때 정말 굉장히 많이 배워서 명예를 얻고 있는데 물질까지 탐하면 아휴, 좀 사람이 그렇다. 그래서 참 한국에 좋은 대학을 나오고 또 높은 자리에 간 사람은 적어도 물질 정도는 버릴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돼야 되는데, 사도 바울이 지금 큰 것을 붙잡았기 때문에 내가 뭐 정통파 유대인 그런 거 아무 의미가 없다. 아무 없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이게 이제 헬라어로 그노세우스라는 그런 의미인데, 이게 그냥 뭐 공부 좀 했다고 책 좀 봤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어떤 대상에 대해서 본질적 깨달음을 얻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노세우스. 본질적 깨달음을 얻었다. 그러니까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딱 만나니까, 바울이 어디서 만났습니까? 다메섹에서 만났거든요. 딱 만나니까 엄청난 것을 그가 깨달은 것이죠. 엄청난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운동도 하시고 뭐 공부도 하시는데, 공부도 이렇게 하다가 뭐 논문 지도를 받든지 이렇게 할 때 진짜 참 석학이신 교수님, 뛰어난 교수님 딱 앉아서 30분 앉아서 또는 10분 앉아서 한두 마디만 들어도요, 내가 끙끙 앓는 것들이 탁 해결된 속에. 운동도 말이죠. 운동도 실력이 안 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고수나 코치나 감독에게 지도 안 받는 사람입니다. 30년, 40년을 운동한 사람이 딱 한마디 해주면요, 내가 그냥 5년 동안 끙끙 앓던 문제가 딱 해결되는 게 있어요. 이번에 그 여자 골프대회 하는데 리디아 고라고, 아마 뉴질랜드 교포인가 그런데, 리디아 고가 결혼도 하고 좀 공백이 있었는데 이번에 시합에 나와서 우승을 했어요. 그저 신문을 보니까 어떤 코치가 리디아 고의 그 스윙 폼에 대해서 한번 딱 고쳐줬는데 그게 주요에서 우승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 고수, 코치, 감독이 뛰어난 분이 당신 폼을 보니까 요게 잘못됐다. 고쳐라. 그 폼 하나 딱 고치니까 우승. 여러분 우승하면 상금이 1,000만 원 이런 거 아닙니다. 10억, 20억 이렇게 합니다. 상금이. <laughs> 그 폼 교정 하나에 돈이 10억, 20억 왔다 갔다 한다니까요. 지금 사도 바울이 그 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딱 만나니까 자기가 가말리엘 밑에서 배우던 그런 지식은 아무것도 아니고 이게 막 엄청난 충격이 확 와닿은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교회 다니시면서 그런 체험도 하실 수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감동해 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감동하실 겁니다. 여러분이 말씀 듣는 중에, 기도 중에, 찬송 중에 그런 기적도 일어날 겁니다. 이게 뭔가 설명할 수 없지만 확 깨닫는. 우리 어머님은 큰 건 아닌데 우리 어머님이 이제 양반집에서 자라셔서도 여자라고 공부를 안 하셨는데 뭐 옛날이니까 그래서 이제 글자를 모르셨어요. 그래서 이제 아들이 목사가 되니까 교회를 나오시게 됐다고요. 교회 나와서 성경책을 펴놓고 목사가 하는 대로 따라 봤는데 그냥 글이 저절로 보이는 겁니다. 그냥 글이 읽어지는 겁니다. 야야, 그때 부산에 계셨는데 요즘은 버스 타기가 편하다. 전에 눈치로 탔는데, 눈치 보고 탔는데 요즘은 글자 보고 탄다 내가 지금 이러는 거예요. 그 소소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과 관계를 하면, 뭔가 하나님하고 연결이 되면, 그 사도 바울이 지금 다메섹에서 그리스도 예수를 만났는데 그의 인생에서 엄청난 충격을 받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아라비아 사막에 3년 동안 기도합니다. 충격받고 나서. 그 다음에 등장을 합니다. 바울이. 그래서 바울은 그 표현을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예. 그노세오스, 그노세오스. 그 지식이 지금 나를 변화시켰다. 그런 표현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과 교제하고 나니까 엄청난 걸 깨닫게 되고, 그래서 그가 ἐν Χριστῷ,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가 바울이 그동안에 배웠던 그런 지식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깨닫게 된 그 어떤 인생관, 세계관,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세상이 어떠한지 이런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기 이제 보면 표현을 8절에 다시 보면 그리스도 예수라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휘페레콘이란다는데 가장 고상하다. 이 말은 어떤 모든 것 위에 가장 높이 존재하는 지식, 가장 고상하다. 휘페레콘이란 단어인데 가장 고상하다. 그리고 이 표현을 지금 이 바울로서는 그 당시에 표현할 수 있는 그 헬라 단어로 표현을 다 한 겁니다. 그노세오스에다가 휘페레콘에다가 내가 지금 예수님을 만난 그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이유는 뭐냐면 그분의 위대함 때문입니다. 그분의 위대함 때문. 우리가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그 만날 기회가 참 어려운데 어쨌든 만났습니다. 대통령이 변 목사님 이래 만난 것도 참 인연인데 뭐 건의할 거 있습니까? 네, 하나는 들어드리겠습니다. 예, 대통령님, 우리 교회 앞에 도로가 차가 너무 많이 다니는데 좀 이 도로를 막고 제 밑으로 가게 해주십시오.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말하자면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거. 바울이 만난 그리스도 예수가 너무 위대한 분이기 때문에 그분을 바울이 딱 만나니까 바울의 양심이 맑아지는 거예요. 확 맑아지는 거예요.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데 확 폭이 넓어지는 것입니다. 바울의 마음에 그냥 자기가 살면서 누렸던 나름대로의 자부심과 자랑거리로 가졌던 그런 어떤 평안과 기쁨이 아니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평안과 기쁨이 와 넘쳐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삶에 대해서 자기가 참 살고 싶어 해도 잘 살지 못했던 것들을 능력을 덧입혀 주셔가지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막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속에 아, 나야말로 이 시대에 하나님의 상속자구나. 하나님의 상속자구나. 막 이런 느낌이 막 물밀듯이. 왜? 그분이 너무 위대하기 때문에. 그분이 너무 위대하기 때문에 그분을 만났는데 그분과 몇 마디 주고받았는데 엄청난 것이 밀려들어가지고 자기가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그렇게 됐다. 그래서 그걸 표현을 어떻게 할까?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바울이 죽음도 초월한 인생관을 갖게 되고 죽음도 초월한 인생관을 갖게 되고, 그래서 내가 살아도 좋고 죽어도 좋다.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
이런 표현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소개받으셨고 그동안 또 이미 만나고 계신데 여러분 틀림없이 여러분의 사고방식은 바뀔 겁니다. 여러분의 가치관도 바뀔 겁니다. 여러분이 시간이 가면 여러분도 바울처럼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여러분이 시간이 가면 바울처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체험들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바울이 누렸던 그 기쁨을 누리게 될 겁니다. 유대주의자들이 계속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하도록 육체를 신뢰하도록 강조하고 있었는데 바울이 육체를 신뢰하지 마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어라. 그 사람이 참 알레파인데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다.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시간이 갈수록 놀라운 삶을 체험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